자, 오늘은요, 청량한 여름을 맞이해서 다 같이 전국 팔도로 트롯 소풍을 떠나가는 소풍 가는 길 특집인데요.
와, 날씨 좋아, 날씨 좋아.
자, 여러분들 소풍 갈 준비 되셨나요?
네! 가보자!
준비가 된 친구들도 있고 벌써 도착한 친구들도 네. 있는데
벌써 여기 피크닉이네요, 여기는.
허락 받고 지금 펼치신 거예요?
그럼요.
예. 아, 그래요?
너무 좋다, 여기.
아,
아, 힘들어. 아, 일어설 힘이 없다.
허리가 아파.
노래 부르러 나갈 때 다리 쥐나겠어.
그렇지. 아, 상황이 좋지가 않습니다.
다리가 좀 힘들어요.
자, 오늘 특집을 함께해 주실 분들을 소개해 올립니다. 소풍 가는 길 특집 함께할 분들 나와주세요.
오늘은 또 어떤 분일까? 오늘은 누구십니까?
아유!
와, 임하룡 선생님이다! 선우용여 선생님! 와, 안녕하세요. 와, 팬이에요!
와, 신기루님!
와, 반갑습니다. 와, 잘생겼다! 와, 안녕하세요.
학창 시절에 함께 추었던 잊지 못할 샹하이 트위스트.
하하하하. 귀여우셔.
나팔바지에 빵집을 누비다 추억 속의 사랑의 트위스트.
헤이.
가자!
샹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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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위스트 추면서 난생 처음 그녀를 알았고 샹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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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위스트 추면서
비벼.
온 동네를 주름 잡았던 사랑했던 모든
왜 이렇게 잘생기셨어?
사람들
음,
잊지 못할 추억의 트위스트.
어야! 비벼대고 흔들어대고 비벼대고 흔들어대고.
흔들어! 우와, 같이 쳐요. 아, 선생님. 우와.
아, 몰라 몰라 몰라.
와. 하나, 둘, 셋, 넷.
샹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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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위스트 추면서 난생 처음 그녀를 알았고
어야!
샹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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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위스트 추면서 그녀에게 빠져버렸던 터질 것만 같은 이 가슴 잊지 못할 사랑의 트위스트.
어야!
잊지 못할 사랑의 트위스트.
아이, 고맙습니다.
선생님! 선생님 같이 가요. 저희 자리입니다.
아, 고마워, 고마워.
저희 피크닉 왔어요.
어, 저 너무 좋다, 너무 좋다.
우리반 모셔오세요, 우리반.
아유, 아이고 정말 이거 반갑구만.
형님, 반갑습니다.
반가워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여기로 오십니다. 선생님, 저희 일 등석이에요.
아, 일 등석이야. 자리가 좋네. 편하네.
자리 좋아요, 자리 좋아요.
아이고, 우리 선배님 신발까지 벗고, 아유.
아, 좋다.
분위기 좋죠?
아이고, 아이고.
아유, 그 자리가 거긴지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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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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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이 자리가 좋아.
긍정적.
자, 트롯 피크닉에 함께할 분들을 소개해 올립니다. 먼저 원조 시트콤의 여왕이죠. 선우용여 선생님 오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파이팅, 파이팅.
네. 자, 오늘 교감 데뷔 육십 주년에 빛나는 우리 교감 선생님이십니다.
야, 너 지금 누구 편드는 거야? 너 저 갇혔잖아.
아니, 나야.
아, 몰라, 몰라, 몰라. 나 지금 우울하니까 말 시키지 마. 아.
자게.
미다리 할머니.
그렇지, 미다리 할머니. 오늘 여러분 교감 선생님으로 모셨어요.
안녕하세요. 화이팅. 화이팅.
야,
우리 그 교감 선생님 학창 시절에 어떤 학생이었는지 궁금해요.
어, 저는요, 무용밖에 몰랐어요.
아, 무용.
발레밖에. 네.
오.
근데요, 고등학교 이 학년 때요, 백조의 호수를 구경 갔다가요, 백조의 호수 그냥 그거 하는데 다리가 너무너무 이쁘고 나는 그냥 그러더라.
네. 네. 예. 어.
아, 제가 그냥 포기를 했어요, 그때요.
아, 근데 그 일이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명품 배우가 돼서, 그렇죠.
어, 진짜요.
우리가 이렇게 사랑하는.
정말요, 있잖아요. 포기할 때는요, 과감하게 하세요.
어.
본인이, 본인이 느낄 때 아니다. 그러면은 다시 그냥 누구 말도 듣지 말고 딱 시도를 하면요, 그게 내 인생이 또 쫙 뻗어나갔더라고요.
네.
아.
무용 포기, 그다음 노래도 또 포기하셨었고.
노래는 아지, 애진혁에 포기했고요. <laughs>
애진혁에. 야, 근데 어떡해. 오늘 우리 그 노래하는 프로인데 어떡해요?
어머, 그냥 연기하는 기분으로 하겠습니다.
<laughs>
어, 좋아요.
아, 좋습니다. 그리고 멋쟁이 선도 부장입니다.
어.
임하룡 부장님. 아, 선도 부장님, 예.
거기다 트위스트 김, 이 꺾기춤 이거 아니야. 나 이거에 그냥 아유, 내가 트위스트 김 이거에 반하는 거 아니야.
다이아몬드 스텝의 창시자 임하룡 선도 부장님. 패션 쪽에서도 유행을 많이 시켰어요.
아, 맞아요.
맞아요. 나팔바지.
나팔바지 또 임하룡 씨가.
나팔바지.
그 당시에 도로에 청소부들이 없었어요.
<laughs>
아, 다 끌고 다녀서.
청소하시는 분들이 다 본인들이 자가 청소를 하기 때문에.
아이고야.
어.
빨래하기 힘들겠다. 빨래하기 힘들겠어.
그리고 기억나는 패션 있죠? 빨간 양말, 아. 빨간 양말. 우리 또 오늘 빨간 양말 신었잖아요. 소연이도 그렇고. 아이고, 이 빨간 양말을 어떻게 이걸 딱 처음에 신게 된 겁니까?
아유, 고마워. 원래 그 흰 양말도 신어봤고 노란 양말도 신어봤는데 좀 티미해.
네.
근데 빨간 빨간 양말 신으니까 눈에 확 띄더라고요.
아. 이 목티도 그때 당시에는 그쵸 유행을 시키셨죠.
사실은 너무 더웠어요.
아.
너무 더웠는데 목에서 나중에 그 당시에는 그런 게 없어서 가위로 이제 여기를 오려서 목만 입고 다니고 그게 나중에 그런 옷이 나오더라고요.
유행의 선도, 선두 주자시네.
그리고요, 소시적에 임하룡 선도부장님이 춤과 패션 인기 몰이를 했다면 이분은요 그냥 눈웃음만 딱 날려도 교내가 막 들썩들썩 난리가 납니다. 인기 만점 교생쌤이 등장을 합니다. 노지훈 선생님!
진짜 교생쌤.
교생쌤이다.
안녕, 안녕, 나 교생섬이라고 해.
와, 빛이 난다, 빛이 나. 진짜 교생 선생님 같아. 와, 교생쌤 너무 잘생겼다.
잘생겼죠, 잘생겼습니다. 학창시절의 인기가 어느 정도인지 한번 자랑을 좀 한번 해주세요.
그 무슨 이제 데이 때마다 있잖아요.
어.
그러면 제가 교실에 못 앉았습니다.
왜, 왜, 왜?
거기에 이제 뭐 빼빼로라든지 이런 게 네.
아이고, 아이고. 대박, 대박.
쌓여가지고.
근데 진짜
선물이 쌓여가지고.
네,
그랬을 것 같아. 너무 잘생기셔가지고.
난 내가 직접 샀는데.
그 집에 돌아갈 때도 이제 못 돌아가지고 택시를 불러서 이제 갔었던.
그 정도라고.
너무 무거우니까.
나랑 비슷했구나.
정말요, 선생님?
나랑 비슷했어, 삶이.
아, 그랬구나.
아. 사실 유진 양 실제로 학교에 이런 교생쌤이 오면 어떻게 돼요?
오면은 이제 저희는 여자 중학교이기 때문에 막 난리가 나요.
어머,
난리가 나는데 솔직히 남자 교생 선생님의 관심보다는 솔직히 맨날 나오는 급식에 항상 그런 포인트가 많아요.
네.
어.
그래서 저희는 교생 선생님보다 영양사 선생님 인기 만점이에요.
예.
죄송하지만.
아, 영양사 쪽으로 지금 인기가 아, 넘어갑니다.
네.
오늘의 영양사는요, 바로 매력으로 꽉 찬 그녀입니다. 신기루! 대박, 대박! 오!
영양사 선생님 반갑습니다.
어, 오늘 그 소풍 식단은 어떻게 됩니까?
네. 아, 오늘 이제 우리 친구들이 또 이제 너무 좀 마르고 또 소풍에서는 에너지가 또 넘쳐 흘러야 되거든요.
네.
맞아요, 맞아요.
우리 아연 씨 어때요? 지금 몸 어떤 것 같아요?
그냥 뼈 같아요. 잘 모르겠고 지금 너무 사방이 무서워요. 저는 왜 저를 여기다.
아, 양쪽으로 다 뼈예요, 그냥?
아니, 그러니까 찔릴 것 같고 너무 지금 힘든 상태고.
어, 많이 말랐죠, 그 팀은.
혹시 또 당 떨어질 친구들을 위해서 네, 제가 오늘 뭐 많이 디저트를 싸왔어요.
아, 디저트. 그렇지, 디저트.
이런 뭐 소스류도 있고.
마요네즈를 그냥 생으로 먹어요?
마요네즈를 그럼 익혀서 먹나요? 어떻게 먹죠?
<laughs>
마요네즈는 어떻게 먹어야 되죠?
아니, 마요네즈 어디 발라, 발라 먹어요.
정말 마요네즈 필수품이에요. 그래서 중간중간 또 저희가 음식을 또 꺼내서 먹을 수 있게 준비를 해왔습니다.
야.
와.